여보, 오늘 뜨밤 어때?
응? 오늘?
일로 와, 자기.
뭐야, 오늘 또 고개는 왜 숙여? 그게 시원찮으면 돈이라도 잘 벌어다 줘야지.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.
40대 중반의 한 남자는 물건에 힘이 없고 말도 잘 안 들어 부인에게 매일 무시를 받았습니다. 어느 날 남자는 꿈속에서 산신령님을 만났습니다.
내가 요즘 고민이 많은가 보구나.
제가 요즘 죽을 맛입니다요. 딱 한 번만이라도 와이프를 즐겁게 해줄 수는 없을까요?
그래, 내가 네 고민을 해결해 주마. 빵 하면 거시기가 빳빳하게 될 것이고, 빵빵 하면 다시 원상복구 될 것이다. 지금부터 기회는 딱 세 번이다. 잘 활용하거라.
잠자리에서 일어난 사내는 간밤의 꿈이 긴가민가 하였습니다.
빵! 아니, 이게 웬일이야? 진짜 힘이 팍 들어갔네.
이런 상태로 출근할 수는 없으므로 다시 빵빵을 외치고 출근하였습니다. 회사로 차를 몰고 가고 있는데 뒤에서 차가 크락션을 빵 하고 울렸습니다.
헉! 안 돼! 두 번밖에 안 남았는데 이렇게 허망하게 사용하다니!
하는 수 없이 자신의 차 크락션을 빵빵 하고 눌러서 잠재웠습니다.
이제 남은 것은 단 한 번의 기회! 빵! 여보! 일로 와봐! 빨리 침대에 누워!
방으로 들어온 아내는 남편을 보고 감격하여 이렇게 외쳤습니다.
우와, 당신 오늘 빵빵하네요.